오늘 여자 만날 거죠? 더 완벽하게 해드릴게. 일로 와봐. Wow, 봐봐. 아까는 확실히 그 가르마 선이 되게 많이 보였었잖아요. 오케이. Guess.
twenty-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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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rty-seven. <laughs> 외국인도 깜짝 놀라는 박진호의 나이 다슈와 함께합니다.
팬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구독자.
아, 구독자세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스물세 살.
아야, 편하게 해요. 편하게. 어, 나 서른아홉 살.
아, 동안이시네요.
어, 편하게 편하게. <laughs> 여행 오셨나요?
네, 네, 맞아요.
아, 몇 밤 며칠이죠?
칠 박 팔 일 왔어요.
오, 혹시 일본 여성분 만난 적 있습니까?
네,
어, 어땠습니까? <laughs> 괜찮았어요?
네. 예.
아, 재밌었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아, 나쁘지 않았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어디 가세요?
이제 일단 숙소로 갔다가 신오쿠보 넘어갈 것 같아요.
재정비하고.
네,
아, 아, 오늘도 좋은 소식 있길 바랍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아찌네. 어, 아우, 아찌네. 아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名前は 진우 です.
진우.
진우. 名前は유키네.
진우. 유키네. 응, 유키네.
유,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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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이 친구도 엄청 차, 친절하다. 진짜 優しい.
ありがとう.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뻐.
음, 아,
이쁘다. 綺麗네. 그러면 じゃあね.
じゃあね.
じゃあね. 안녕. 안녕.
Oh, I know you.
You, how do you know me?
Oh, TikTok.
틱톡?
Yeah.
아, 야, 틱톡에서 나 누가 뭐 했냐? 너 왜 이렇게 나를 알아? 일본 친구들이.
Oh my god.
Really? 아, 틱토커 ですか?
Yeah, TikTok.
Hi.
<laughs>
진우 です.
Oh my.
아, 맞네. 아토미 형이 이번에 우리 이제 팀진우 틱톡 했잖아. 그거 보고 하는 건가? 오호.
I know.
어.
아, 한국 word.
음. 아, 야, show me.
아, 개새끼야.
<laughs> 얼른 봐라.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더 알려줄게. 씨.
시?
벌.
어, 시벌.
아, 시벌.
시벌 개새끼야. <laughs>
<laughs> 이 새끼 봐라, 진짜. 웃으니까 사람 좋은 줄 알고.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riend. 오케이. じゃあね.
じゃあね.
오케이. Bye bye. You know me? How do you know me? TikTok? 아, 진짜로? Thank you, thank you. 사랑해요. 아니, 나를 나를 어떻게 알아? Thank you. Enjoy, have fun. Hi. Hi. Korea.
Hi, welcome.
Good? Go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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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사준 친구들이네. おいしい? 아, おいしい? 아, 작지만 당신들에게 음료수를 제공해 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ね。 안녕. 야, 안녕. 名前は사나 아이리 아이리입니다.
サナ、サナ、アイリ
항상 행복해라.
幸せ。
음, 幸せ, 오케이? 바이바이. 気をつけて.
YouTuber?
유튜버 です。
え、何人ぐらいいます？
何人ぐらい 아, 팔십이만 명.
え、はちじゅうにまん人？
はい。
ガチ？
え、すごい。
え、えっと、韓国人、え、 Korea？
응. 응, 코리아.
おお。
おー、大好き大好き。
<laughs> 바이바이.
K-ポップ大好き。
바이바이. 그래 그래. 바이바이. 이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하자. Hi.
Hi.
友達。かっこいい。
Thank you.
바이바이. 먼저 처맞기 전에 친해지기. 대작전 성공!
え、え、え、え、
안녕.
안녕.
めっちゃ可愛いですね。
全然そんなことないですよ。かっこいいですね、お兄さん。
<laughs> おじさん.
あ、お兄さん、え、何歳ですか？
아, 나 내년에 마흔 살이야.
え、
はい.
見えない、見えない、見えない。
おじさん, 오케이? お兄さん이라고 하지 말고 おじさん이라고 해라.
二十歳、二十歳、二十歳。
おじさん. 二十歳 같아? 바이바이. 안녕. 텐션이 좋은 친구들이네요. 아니 틱톡을 되게 한두 팀이 아니라 한 오늘 한 세네 팀이 틱톡을 보고 알아본 거 신기하네. 아니 유튜브 보고도 아니고. 근데 이게 진짜 여러분 이런 인지도라고 하면 인지도잖아요. 이게 진짜 커. 생판 모르는 사람 와가지고 이 영상이 어디에 쓸지도 모르고 이렇게 인터뷰해주는 거랑 그래도 한번 이 새끼가 어떤 방송 하는지 한번 보고 인터뷰하는 거랑 진짜 다르기는 함. 어, 쟤들 기다리고 있었네. 어, 어, 뭔데? 아, 인스타그램?
あ、あ、インスタ、インスタ。
インスタ。
진우 です. 근데 나는 그냥 저 유튜버 です.
有名人ですよね。
아, 有名じゃない.有名じゃない.
有名です。
유튜브 여기 이거 차라리 유튜브를 봐. 난 인스타 안 하니까 유튜브를 봐.
インスタ、インスタ、イエーイ。
나 すいません。
また。そうやな、また、そうや。
何歳ですか?
何歳に見えますかとか言って。
주 잠깐만 이진이 상 주상
あ、惜しい。
어?
高一、じゅうごさいです。
고 주고사 아 열다섯 살들이야?
じゅうはち。
주하치 열여덟 살. 頑張れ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帰ってください.頑張れ. 안녕. 안녕. 어? 뭐야? 유니폼? 이것은 무슨 유니폼입니까?
千葉、千葉。
치바. 지바 롯데.
千葉、千葉。
아, 지바? 어, 頑張れ.頑張れ.
어? 그래도 이번 그 일본 여행의 목적이 유쾌함을 다시 찾기. 제가 이제 <laughs> 운동을 그만두고 유쾌함을 다시 찾기로 지금 일본에 왔는데 미야시타 파크 재밌었습니다. 여기 친구들이 다 유쾌해가지고 자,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이따가 민성이 형 만나가서 또 도쿄보이즈 전승 무패 도쿄보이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사람이 별로 없네요. 시간이 별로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안녕하세요. 사람이 많이 없네. 다 축제 갔나? 근데 형들 너무 일본 여성분들의 미소에 너무 속지는 마. 왜냐하면 한국 여자들처럼 처음부터 차갑고 거절해도 차가울 줄 아는 거랑 야사시 하다가 거절하면 그 아픔이 더 커. 안 될 것 알면서 안 되는 거랑 될 듯 말 듯 하다가 안 되는 거랑 이게 예, 좀 많이 아플 겁니다. 안녕. 어, きれい.きれいですね. 이 친구 이쁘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지나가다가 서서. <laughs> Sorry? 안녕. 아, hi. <laughs> 저는 원래 시청자가 많지 않지만 당신들이 아름답기 때문에 시청자가 갑자기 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이것이 바로 일본입니다. 지금 여성분들 너무 잘 받아주시는데 진짜 살 빠져서 그런가? 아니면 나의 이 유쾌한 그 기운이 이렇게 아우라처럼 오는 건가? Thank you. 염통인가? 아까 그 만났던 친구들이에요. <laughs> バイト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바이바이. 근데 진짜 일본 와서 하루라도 같이 방송한 사람이 몇 명 정도 될까요? 한 이십 몇 명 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래. 안녕. 元気ですか? 아, 저번에 이제 하림이랑 그때 승우랑 같이 왔을 때, 아, 名前は? 리세. 아, 리세. 안녕. 저 친구 내가 봤는데? 아닌가? 계속 그냥 그러고 있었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 아, 쟤 나랑 중학교 같이 나온 애 같은데 아닌가 하다가 나중에 만나서 야, 너 어디 중학교 나오냐? 아, 맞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어? 이 차 유명한 차 아니에요?
아, 아, 유튜브.
유튜브.
Yeah. Bye bye. Have a good one. This is Shibuya. 옛날에 여기 스타벅스에서도 재밌었는데.
Are you a Korean YouTuber?
Yeah.
I, I know you from YouTube.
Oh my God. Where you from?
I'm from I'm from Texas, U S A. Yeah.
U S A.
Yeah, yeah.
아니 오늘따라 이렇게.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 traveling here? Traveling?
Yeah, just one week. Yeah.
Thank you.
Yeah.
Have a nice trip.
Thank you. Have fun.
<laughs> Bye bye. 야, 신기하다. 아니 한국인들이 알아보는 알아보아 주시는 거야. 뭐 어, 그럴 수 있는데 오늘따라 외국인들이 행동거지 똑바로 하고 다녀야겠다. <laughs> 진짜로 더. 안녕하세요. 한국인이세요?
네.
여행 중이세요? 아, 유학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진우입니다.
저 봤어요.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봤어요?
네.
아, 그러세요? 한국에서 그럼 여기 지금 유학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저 이 년 좀 넘었어요.
이 년. 어떠세요? 재밌어요? 꽤 오래 하셨네?
네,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와가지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어, 그러면 지금 한 이천삼 년생 뭐 그...
이천사 년생.
인사 한 번만 해주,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어디서 오셨어요?
저 서울 살다가.
서울 살다가. 그러면은 저를 이렇게 유튜브에서 보셨잖아요.
네.
어떤 내용이었나요?
일본 사람들이랑 그냥 인터뷰하고 하는 거 인스타에서 릴스로 봤어요.
아, 인스타 릴스로. 아, 그러셨군요. 하여튼 <laughs> 하여튼 오늘 재밌게 노시고요.
여자 꼬시는 내용. <laughs> 네.
반가웠습니다. 네, 반가웠습니다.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Yeah. <laughs> Sorry?
I knew I, I know like I know you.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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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orry, but uh, don't show up my
아, 또 안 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No, I like you.
<laughs> 아, 진짜 나 좋아한대? 아, 진짜? Thank you. Have fun. Bye bye. 진짜 사람 많다. 오랜만에 보네요, 하치코. 자, 다 같이 하치코야 잘 지냈니? 도쿄보이즈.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자, 이제 이 부 도쿄보이즈 민성이 형 만나러 가겠습니다.
어, 행복하게 해주, 해준대.
행복했습니다. 아, 행복하게 해준다고요? 아, 벌써 행복하다고 해주세요.
뭐 幸せだって.
마리오. 아... F컵이라고?
見えない見えない.
오!
잘 먹겠습니다.